독한 말로 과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가? 과인이 이제
행운이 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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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행운이 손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착해. 요쪽 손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. 행운이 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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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쪽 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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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쁘다. 행운이 앉아. 행운이 앉아. 아이고, 착해. 손, 행운아. 자, 행운아, 앉아. 행운이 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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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뻐. 요쪽 손. 행운이 앉아. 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러는 거야? 아이고, 손 주는 거야? 아이고, 이쁘다. 행운이 손. 저쪽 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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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행운이 앉아. 아이고, 이쁘다.